자, 꿈이 우리가 이루어질 게요, 4%도 안 돼. 우리가 생각한 거에. 걱정이 우리가 4%뿐이 되는 거 안 가지고요, 50%, 6%를 계속 내 생각을 하잖아. 막. 꿈을 꿨는데 생각은 부정적으로 갖는다니까. 야, 이게 되겠나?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뭔가를 알아요. 이게 미션이야. 자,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그럼 비전은 내가 제일 잘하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야 돼. 새로운 걸 하려니까 우리가 실수가 많고 실패가 많고 쓰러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제일 잘하는 게 있다니까. 열정 청년 성과 캠프에 와서 그걸 발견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엄청나게 많은 게 해결이 됩니다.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평상시에 뭘 쌓아야 돼요? 신뢰감을 쌓아야 돼요. 평상시에 신뢰감을 쌓아놔야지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도 뭐가 안 돼요? 확장되지 않아. 또는 심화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관계도 마찬가지지. 엄마 아빠하고 평소에 관계가 좋아야지 가끔 내가 늦게 들어가도 큰 문제가 안 생기는 거야. 엄마 아빠하고 평소에 관계가 좋아야 시험 성적 좀 떨어져도 괜찮은 거야. 그런데 평소에 관계가 안 좋으니까 이게 되는 거지. Don't. 하지 말아야 돼. 관계를 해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돼. 이해돼? 엄마가 절대 하기 싫은 거, 엄마가 싫어하는 거 있지. 여러분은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엄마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거? 나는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거 알고 있다. 거짓말하는 거. 그것만큼은 하지 말아야 돼. 사실은. 차라리 진실을 말해서 맞는 게 나아. 그러면 엄마가 뭐라 그래? 우리 애는 뭔 안 해? 거짓말은 안 하니까 나중에 뭘 믿어? 내가 한 말을 믿어. 내가 한 말을 믿어. 내가 한 말을 믿는 게 더 중요해.
방향이 다르더라도 그 길도 빛날 수 있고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는 것도 아, 나 그때 그거 했어야 되는데, 아, 나 유학 갔어야 되는데, 아, 내가 그때 포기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런 후회의 연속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해결했어요. 그리고 나서 할 이야기 거리가 있는 거, 그걸 우리가 교훈이라고 해요. 네.
자, 어떤 친구들은 상황만 자랑한 친구들이 있고요. 사건 나열들로 저의 나이는 뭐고요, 이름은 뭐고요, 제가 뭐 했었고요, 취미는 뭐고요, 동아리 활동 뭐 했어요 라고 사건만 쭉 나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를 스토리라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건 그냥 사건, 팩트 나열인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는 그거 안에서 하나의 꼭지를 찾아서 갈등에서 내가 어떻게 해결하고, 그것이 여러분 지금 내가 지원하고 싶은 회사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 제가 얻었거든요. 이거 이 회사에서 좀 제가 활용하면서 같이 일해보고 싶어요.
내가 꿈이 있으니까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게 되고 그래서 시간 관리, 목표 관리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 계획을 여러분들이 짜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가 마인드맵 강의하러 왔는데 마인드맵 지금 설명하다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마인드맵이라는 도구를 갖고 내가 2018년에 뭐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이따가 작성하는 그 순간 나는 2018년이 되게 되게 즐거워져요. 내 꿈 5년 뒤에 그 꿈을 가기 위한 과정이니까. 대신에 뭘 해야 되는지를 누가 알자고? 내가 바로 알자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바로 알자고.
시간 관리하고 시간 경영하고 약간 개념의 차이가 있는데요. 시간은 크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어요. 이렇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가 있고, <clears throat> 크로노스는 그거예요. 우리가 시계나 달력으로 잴 수 있는 모든 시간, 그렇죠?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흘러가는 시간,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크로노스라고 얘기를 하고, 카이로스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주관적인 시간이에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좀 뭔가 삶의 변화나 아니면 어떤 나의 성공, 미래 비전을 이루기 위해 어떤 특별하게 시간을 투자해서 사용하고 있죠. 이런 시간들이 카이로스예요. 그래서 얘는 이벤트성. 열캠 때 막 뭘 배웠어. 그리고 이때 독서하시죠? 아침부터. 네. 이 독서가 만약에 3일 만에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효과 없죠. 네. 근데 얘는 일단 카이로스예요. 카이로스인데 이 크로노스는 카이로스가 이 크로노스라는 시간이 채워져야지만 그게 발휘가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3일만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계속 꾸준히, 그쵸? 매일매일 카이로스라는 이벤트를 만들어야지, 그러면서 크로노스라는 시간이 채워져야지만 나중에 그 역량이 이제 좀 발휘가 되고요. 그게 결국 여러분의 나중에 미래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역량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강의를 들으면서 강사님 말씀 중에 기억나시는 것 세 가지 적겠습니다. 1, 2, 3.
세상과 타협하면서 저랑 치열하게 안 싸우는 것 같아요.
신중, 신중, 고민.
고마워요.
6명의 멘토가 올 거야. 여기 지금 6개 테이블이지? 그러면 6명의 멘토가 약 한 20분씩 로테이션을 돌 거야. 그러니까 많은 얘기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은 연습이야. 인터뷰 연습이야. 그리고 2주 프로젝트 동안에 잘 들어. 여러분도 오늘 강의한 사람 중에서 만나고 싶은 사람 있지? 찾아가서 만나면 돼. 괜찮아. 만나고 싶습니다. 찾아 만나갈 땐 1대1은 아니더라도 한 2명 아니면 서너 명 함께 가도 돼. 함께 가서 함께 만나는 거야. 근데 뭐 갖고 가야 돼? 바인더에 뭐가 써 있어야 돼? 질문을 가지고 가야 돼. 자, 우리 우선 5분의 멘토분들 쭉 자리에 앉으시면서 왼쪽으로 로테이션을 돌 겁니다. 자, 이쪽에. 자,
하나 드시고 시작합니다. 제가 공연을 만들기
한다고 했지. 이걸 통해서 뭘 얻고자 했지. 다시 의미를 리마인드하면 다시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지금 올린 지 6시간
자기하고 얘기하는 하나 정도를 하든지 아니면 그 시간에.
일단 엄마가 독서 모임을 하시는데 이런 캠프가 있다고 저한테 통보를 해주시고 너 이 날짜에 가면 된다 하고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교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끌려오게 됐습니다. 어제 1일차 교육을 하는데 이제 여기 와서 좀 느낀 게 사명을 적는데 제가 제일 늦게까지 못 적었거든요. 교수님께서 어제 문자를 이제 보내셨는데 말씀을 드렸어요. 사명 적을 때 너무 힘들었다고. 좀 수업 중에 뛰쳐나가고 <laughs> 싶었고 좀 자괴감도 많이 들었고 좀 눈물도 솔직히 말하면 날 뻔했는데 이제 그런 감정도 이런 캠프에 와가지고 느끼게 되는 거니까 다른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를 할 기회도 없고 그런 생각을 할 기회도 없으니까 이제 그런 감정들도 여기 캠프에 와서 느끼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는 게 이 캠프에 제가 온, 뭐라 해야 되지? 얻어가는 게 있다면은 그러한 것들을 제가 극복을 하고 앞으로 제 비전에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확실하게 정답을 내놓을 순 없겠지만 그것에 좀 더 다가가는 게 저희 이 캠프에 저에게 있어서 새롭게 생긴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열캠에 오면요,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본인이 바뀌고 그래서 세상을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에 와서 정말 독특한 강사들을 만나고 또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라든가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와보면 내가 무엇이 바뀌어야 될 것이고 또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될 것이고 배우게 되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얼른 오십시오.
동, 기, 부, 유, 파파. 열캠에 오시면 동기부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열캠에 참여했던 학생들을 만나봤더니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멋진 녀석들이 여기로 온 거냐? 라고 물어봤더니 이 열캠에 와서 멋져졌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와, 정말 멋지다. 동, 기, 부, 유, 파파!
진정한 자기에 대한 고민보다는 남에 대한 시선, 어떤 평가, 남에게 보이는 것, 이게 복잡하죠. 하는 걸 어떻게 단순하게 만들 것인가가 되게 중요해요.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 자기가 해야 될 말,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독립성이 가장 중요하더라는 거죠. 열정 캠프에 오는 친구들은 공부를 잘하거나 못하거나 뭐 좋은 대학 가거나 못하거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와 강점들을 모르다 보니 남으로부터 받는 평가에 모든 것들을 의존하고 살더라는 거죠. 대학을 왜 가는지, 취업을 왜 하는지, 내가 왜 사업을 하는지 좀 근본적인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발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주 작은 보석이에요. 들의 강점이나 가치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냥 쓰레기가 되는 거죠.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어려움을 피하지 말고 이 어려움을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열정 캠프는 강의만 듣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얘기하고 다른 친구들을 듣고 공감하고 서로 에너지를 주고 받고 이 과정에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라는 걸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열정 캠프 벌써 한 6년 했는데요. 이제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정말 이 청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살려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변에 방황하는 20대 있다면 보내십시오. 고등학생 있다면 보내십시오. 열정 캠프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